고백자 막시무스. 신학, 하나님의 경륜, 덕과 악덕에 관한 본문 1. 4번. 아버지는 유일하신 아들을 낳으신 분이며 성령의 원천이시므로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혼동이 없는 하나요, 구분이 없는 셋이십니다. 아버지는 근원을 갖지 않은 지성이요, 유일하신 로고스를 낳으신 유일하고 본질적인 분이요, 유익하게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의 근원이십니다. 9번. 우리 하나님 그리스도는 지적인 영혼을 부여받은 육신을 자신에게 추가함으로써 세상에 태어나시고 인간이 되십니다. 무로부터 피조물을 존재하게 하신 분이 친히 초자연적으로 동정녀에게서 태어나십니다. 그분이 본성이나 능력의 변화가 없이 인간이 되신 것처럼 자기를 낳은 여인을 처녀로 유지하면서 어머니로 만드십니다. 12번. 성육신의 신비는 영원한 신비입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사람이 파악할 수 있는 정도만 계시되므로 그것에 대해서 계시된 것보다 나타나지 않은 것이 더 클 뿐만 아니라 계시된 것도 여전히 완전히 감추어져 있으며 결코 실제대로 알려지지 않습니다. 내 말을 역설적인 것으로 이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존재를 초월하시며 존재를 초월함도 초월하십니다. 그분은 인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지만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인간의 본질을 취하심으로써 인간이 되셨습니다. 13번. 우리는 거룩한 성육신의 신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단순하게 우리를 위해 인간이 되신 그분을 단순하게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찌 인간이 되셨습니까? 더욱 신비한 것은 본질적으로나 위격적으로 완전히 아버지 안에 존재하시는 로고스가 어떻게 본질적으로나 위격적으로 육체 안에 존재할 수 있었습니까? 본래 완전히 하나님이신 분이 어떤 방법으로든 신성이나 인성을 버리지 않고서 어떻게 완전한 인간이 되었습니까? 이러한 신비들은 믿음으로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믿음은 지성과 이성을 초월하는 것들을 실제하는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19번.
육체가 안일하게 생활할 때에 죄의 힘이 강해지듯이 육체가 고난을 당하면 덕의 힘도 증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의 고난을 담대하게 참고 견뎌야 합니다. 그것은 영혼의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주며 우리에게 장래의 영광을 가져다 줍니다. 20번. 몸의 질병을 다루는 의사는 모든 경우에 동일하게 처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의 질병을 다루시는 하나님은 한 종류의 치료법이 모든 상태에 적합하다고 여기시지 않으며 각각의 영혼에게 적합한 치료법을 정하여 치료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치료를 받는 동안에 고통이 아무리 커도 결국은 복된 결과가 나타날 것이므로 감사해야 합니다. 24번. 인간이 되신 하나님이 육체 안에서 고난을 당하실진대 우리는 고난당할 때 우리의 고난을 나눠주실 하나님을 가지고 있으므로 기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함께 나누어진 고난은 우리에게 그 나라를 수여해 줍니다. 바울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고 말했습니다. 29번. 사랑은 큰 축복이며 모든 축복 중에서 으뜸이 되는 탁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사랑을 가진 사람 주위에 하나님과 사람들을 결합시키며 신화된 사람이 지닌 하나님과의 정확한 닮음을 통해 인간들의 창조주를 인간으로 나타내 줍니다. 나는 이것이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의 실현이라고 생각합니다. 36번. 하나님을 향한 완전한 사랑의 실현과 증거는 이웃을 향한 호의적이고 자원하는 참된 태도입니다. 요한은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고 말합니다. 41번. 비록 우리가 신실한 기독교인이라는 이름을 취한다 해도 우리가 마귀를 원수로 여겨 대적하지 않는 한 우리는 계속 의도적으로 부끄러운 정념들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이 악한 상태에 있으면서 그 조성자를 배반하면 그의 나라에 복종하려 하지 않으므로 세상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평화는 조금도 유익을 주지 못할 것입니다. 42번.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그의 영원하심에 동참하게 하며 은혜로 말미암은 신화를 통해서 하나님처럼 되게 하려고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만물은 신화를 통해서 재구성되고 영속성을 성취합니다. 43번.
우리가 명목상으로나 실질적으로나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가룟 유다처럼 로고스를 정념들에게 팔거나 베드로처럼 부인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로고스를 부인하는 것은 두려움 때문에 선한 것을 향하는데 실패하는 것입니다. 로고스를 판다는 것은 의도적으로 죄를 선택하고 범하는 것입니다. 48번. 지성을 부여받은 존재들에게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이며 가장 소중한 것은 완전한 사랑입니다. 사랑은 나누인 사람들을 하나가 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의 의지와 목적이 나누이지 않고 하나가 될 수 있게 해줍니다. 사랑은 그와 관련된 것을 찾는 사람들의 내면에 단일한 의지와 목적을 만들어냅니다. 57번. 악이란 영혼이 본성이 일치하는 선한 것을 망각하는 것입니다. 이 망각은 육과 세상의 정욕적인 관계에서 비롯되는 결과입니다. 사고력이 영혼의 지배하에 있으면 그것은 영적 지식을 통해서 이 망각을 몰아냅니다. 왜냐하면 사고력은 세상과 육의 본질을 조사한 후에 영혼을 그 참된 본향인 영적 실체들의 영역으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58번. 사고력이 정념들을 지배할 때에 사고력은 감각을 덕의 도구로 만듭니다. 반대로 정념들이 사고력을 지배하면 그것들은 감각으로 하여금 죄를 따르게 만듭니다. 우리는 영혼이 어떻게 상황을 역전시켜 과거에는 범죄하는 데 사용했던 사물들을 덕을 만들어내고 유지하는 데 사용하는지를 주의 깊게 연구하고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59번. 복음은 육체에 따르는 생활을 거부하고 성령에 따르는 생활을 받아들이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것, 현세에 따르며 육체 안에 있는 인간 생활에 대해서 죽으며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는 사람에 대해 말입니다. 그런 사람은 결코 스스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혼 안에 살아계시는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은 많은 환난과 고통과 불행과 박해를 당하고 여러 가지 시련과 유혹을 당해도 모든 일을 즐거워하며 견딥니다. 66번. 우리가 부지런히 지혜롭게 육체적인 것으로부터 정념들을 분리시켜 거룩한 것을 획득하려는 방향을 지향하게 만들면 정념들도 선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욕망을 거룩한 축복을 향한 동경으로 변화시킬 때 또는 즐거움을 지성에 의지해서 나오는 에너지가 하나님의 선물 안에서 발견하는 온유한 즐거움으로 변화시킬 때, 또는 두려움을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를 위협하는 형벌을 피하려는 보호적인 근심으로 변화시킬 때, 또는 비탄을 현대의 죄를 바로잡으려는 회한으로 변화시킬 때, 덕과 영적 지식을 획득하고 지키기 위해서 정념들을 사용한다면 그러한 정념들은 선한 것이 됩니다. 69번. 두 종류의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는 깨끗한 두려움이고 또 하나는 더러운 두려움입니다. 지은 죄로 인한 형벌에 대한 두려움은 더러운 두려움입니다. 왜냐하면 그 두려움을 일으키는 원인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깨끗한 두려움은 지은 죄로 인한 회한과는 상관없이 항상 존재합니다. 그러한 두려움은 결코 쉬지 않고 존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의 기초를 창조 안에 두셨고 모든 왕권과 권세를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경외하심을 일으키는 본성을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나타내셨기 때문입니다. 70번. 하나님을 심판자로 여겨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무한하신 능력의 탁월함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는 사랑 안에서 완전히 도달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합니다. 그는 영원히 지속되는 두려움을 획득했으며 장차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81번. 도덕적인 안정과 관상적 지식을 획득한 사람이 인간적인 영광을 위해서 이것들을 사용하며 단지 표면적인 덕의 인상만 전달하며 지혜와 지식의 말은 하지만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하지 않을 때, 그리고 이러한 표면적인 덕과 지식 때문에 사람들에게 허영심을 나타낼 때 그는 그에 상응하는 고난에 넘겨집니다. 이것은 그가 헛된 자만심 때문에 알지 못했던 겸손을 고난을 통해 배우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89번. 하나님의 계명을 범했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사람이 자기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원리를 깨닫는다면 감사하며 즐겁게 고난을 받아들이고 자신이 징계를 당하고 있는 원인이 되는 허물을 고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지 못한다면 받은 은사를 빼앗기고 정념들의 소란함에 넘겨질 것입니다. 95번. 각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에 따라 하나님은 그에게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물질의 복잡한 구조를 초월하는 열망을 가진 사람, 하나님을 중심으로 쉬지 않고 도는 하나의 회전 안에 완전히 통합되는 정신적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통일체와 삼위일체로서 자신을 계시하십니다.
97번. 어떤 사람에게는 지혜를, 어떤 사람에게는 영적 지식을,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을, 그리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사도 바울이 열거한 성령의 여러 은사들 중 하나가 주어집니다. 각각의 경우에 그의 상태에 일치하는 은사가 활성화됩니다. 하나의 계명을 성취하기 위한 능력은 모두 성령의 은사라고 불립니다. 98번. 주님의 세례는 감각적인 세상을 향하는 우리의 성향을 완전히 죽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는 진리를 위해서 우리의 현재의 생활 방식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99번. 주님의 세례는 우리가 덕을 위해서 자원하여 받아들이는 고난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양심에 있는 얼룩들을 씻어버리며 가시적인 것들을 향하는 성향의 죽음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자는 우리가 진리를 추구하기 때문에 불리한 형태의 환경으로 우리를 공격하는 시련들을 나타냅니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시련을 통해 자연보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갈망을 소중히 여긴다면 우리는 이러한 환경들에 의해 우리에게 강요된 자연의 죽음에 기꺼이 복종할 것입니다.